아, 네, 안녕하세요. 더필름의 라호입니다. 오늘 또 그 현장에 감독님들, 뭐 스태프분들 모시고 현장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용기획이라는 그 라이브 중계를 전문적으로 하는 기획의 대표님이신 그 김덕용 피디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피디님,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용기획 네, 대표를 맡고 있고요. 네, 라이브 중계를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김덕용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현재 라이브 중계 전문적으로 하시고 계시잖아요.
네. 네.
그렇게 하시고 있- 있는 일은 정확하게 좀 어떻게 되실까요?
네. 음, 주로 행사나 아니면은 어, 기업의 어, 행사 또는 어, 뭐라 그래, 토론회, 네, 토론회 쪽이나 아니면 또 이제 어, 시청 관련해서 네, 주로 성과 공유를 많이 하잖아요.
음, 아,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또 마을에 있는 여러 행사들, 네, 주로 행사들 라이브 중계를 많이 하게 되죠.
음, 예, 맞죠. 네.
네, 네,
어, 행사라든지 아니면 그 성과급 같은 경우에는 보통 보면 연말에 이렇게 많이 하기 때문에 굉장히 바쁘셨을 것 같은데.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상황 때문에 오히려 라이브 중계를 더 많이 지금 하게 됐어요.
네네. 아, 예, 예.
모이지를 못하고 같은 장소에서 함께 뭐 어, 행사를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예, 비대면으로 네, 주로 이제 유튜브로 그 행사 장면을 송출하는 실시간으로 네, 그런 행사를 많이 했습니다.
맞아요. 네네. 음. 어, 맞아요. 제가 듣기에도 그 코로나 시대 때는 오히려 그 현장에서 촬영하고 뭐 현장 이벤트들 스케치하고 뭐 그런 일들보다는 라이브 중계가 좀 더 많았다고 예, 알고 있는데, 어, 그러면은 방금 그 말씀해주신 그런 이제 뭐 성과 공유회나 아니면은 무슨 축제, 행사 이런 현장들이 그 주로 라이브 지금 일하시는 현장이신가요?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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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렇고 요즘에는 이제 코로나 상황이 조금 이제 덜해졌을 때도요.
네. 음,
주로 이제 워낙 유튜브가 활성화가 돼 있기 때문에 직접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주최 측에서는 라이브 중계를 많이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아, 예.
특히 어, 토론회 같은 경우도 있고요. 뭐 간담회 같은 경우도 직접 그 장소가 협소해서 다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유튜브 중계를 많이 열어놓습니다.
아, 예. 예. 예.
학교 축제도 마찬가지고요.
음. 어, 그럼 코로나 이전과 좀 달라진 점은 코로나 이전은 좀 대면으로 해서 그 행사들이 이루어졌다고 하면은 코로나 때는 비대면으로 하다가 지금은 이제 대면과 비대면이 공유 같이 하는 그런 행사 현장이 많겠네요.
네. 음, 그렇죠. 네. 같이. 네. 네네.
음.
네, 현장에 대해서 어떤 현장을 주로 가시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봤는데요. 피디님은 그러면은 어, 어떻게 해서 이 라이브 중계를 시작하시게 되셨을까요?
네. 음, 네. 일단은 저는 학교를 영상 전공을 했어요. 네, 학교를 대학교를 영상 전공을 했었는데, 음, 지금하고 그때하고는 장비가 완전히 달라졌잖아요.
아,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때는 정말 이 하나의 뭐 작품을 만들 때도 정말 스태프들이 뭐 이십 명, 삼십 명이 달라붙어서 하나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장비가 워낙에 발달이 되어 있고 다들 경량화되어 있고 다 고도화가 되어 있어서 어, 많은 스태프들이 필요가 없잖아요.
네. 그쵸, 그쵸. <laughs> 맞아요. <laughs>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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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때 제가 전공을 했지만 그 전공을 어, 못 살렸던 이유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작업을 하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아서 아, 나랑 안 맞구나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아, 예. 아, 네.
그래서 조금 다른 길에 있다가 우연히 제가 지금 마을 활동을 하고 있는 이 마을 방송국이 있어요.
음, 네. 아, 예.
예, 저희가 살고 있는 마을에 어, 주민들이 만든 방송국이 생겼는데, 거기에서 이제 제가 활동을 하게 되다 보니 예전에 배웠던 이 것들이 생각이 나면서, 네, 그러다 보니 이제 거기서 실시간으로 그 라이브 라디오 주민들이 라이브 유튜브 방송을 하거든요.
음. <laughs> 아, 그쵸. 네. 아, 예.
그래서 그거를 제가 이제 그 엔지니어 기술을 맡게 됐는데, 네, 그렇게 하다 보니 어, 옛날 생각이 나면서 와, 그래, 나 옛날에 맞아 이거 되게 좋아했었는데, 네, 그렇게 하면서 그래, 나 이거 다시 한번 이 길로 한번 좀 해봐야겠다.
아, 네. 음, 네. 음, 네.
네, 그렇게 생각을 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잊었던 꿈을 어떻게 보면 다시 좀 찾게 되었죠.
음, 네네. 어, 그러니까 사람마다 모두 다 그 다른 계기가 있어서 이쪽 분야로 들어오는데 어떤 분은 굳이 어, 전공을 안 하신 분들도 계시고 피디님처럼 전공을 하셨지만 잠깐 다른 길로 가셨다가 다시 돌아온 케이스도 있고 여러 가지 케이스들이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도 특별한 뭐 계기가 있어서 저는 이런 현장이라든지 뭐 영상, 사진, 영화 분야에 들어오는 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네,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조그마한 계기가 있으시면은 이쪽으로 들어와서 일을 하시는 것도 저는 상당히 괜찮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네.
네,
라이브 중계를 이렇게 하신 지는 어느 정도나 되셨을까요?
네. 이제 한 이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음, 본격적으로 만 이 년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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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그 라이브 중계를 처음 하셨을 때 이제 이게 그 피디님도 코로나 시기와 맞물려서 이제 라이브 중계를 시작을 하신 것 같은데 처음 하셨을 때에 대한 뭐 힘들었던 점이나 아니면 에피소드 같은 것들이 있었을까요?
네, 음, 네, 음.
일단은 처음이다 보니까 굉장한 압박감이 생기죠, 당연히.
음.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이게 라이브니까 어떻게 되돌릴 수가 없잖아요.
네네. 그쵸, 그쵸. 맞아요.
그래서 와, 이 이제 행사가 점점 다가올수록 엄청 이 긴장도 되고 압박감도 생기고 머릿속으로 계속 시뮬레이션 하면서 이게 이렇게 됐을 때 이게 또 안 되면 어떡하지?
네. 음. 네네. 음.
또 이제 안 되는 상황도 생각을 해봐야 되니까 네, 그런 좀 압박감이 특히 우리 중계를 앞두고는 좀 심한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아, 예, 예.
네.
어, 맞아요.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땐 또 행사마다 어떻게 보면은 식순이라든지 뭐 비슷한 행사도 있지만 아예 다른 행사도 있고 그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네. 네.
그런 점은 좀 없으셨나요?
그러니까 같은 종류의 행사지만 정말 그 당일에 이미 어, 짜여져 있던 구성에서 갑자기 바뀌기도 하고 주최 측에서 뭐 또 새로운 순서가 들어가거나 새로운 동선이 생기거나 하게 되면 또 부랴부랴 그때 카메라 또 위치도 바꿔야 되는 경우도 있고 좀 돌발 상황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어, 맞아요. 예, 예. 음, 네네. 네.
네, 특히나 라이브에서는.
아, 그쵸, 그쵸.
근데 네.
라이브에서는 예, 그런 것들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대처할 수 있는 어, 뭐 센스 아니면은 좀 임기응변의 능력이 좀 많이 요구되는 네, 상황입니다.
네. 음, 네. 네. 어, <laughs> 맞습니다.
네, 라이브 중계에 비해서는.
라이브는 실은 어, 제가 그동안 이제 모셨던 뭐 촬영 감독님이나 연출 감독님이나 아니면은 뭐 영상 팀장님 같은 경우는 행사나 스케치 촬영을 갔을 때는 약간의 뭐라고 할까, 어, 조금 더 많이 찍어놓고 편집해서 이렇게 어떻게 할 수 있지만 라이브는 말 그대로 라이브이기 때문에 조금 더 철저한 준비랑 그 다음에 가서 뭐 이것저것 해봤을 때 그런 노하우가 좀 준비 노하우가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럼요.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 현장이 그러면은 그 피디님이 처음 시작하셨을 때랑 지금이랑 좀 뭔가 좀 달라진 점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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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저 스스로 달라진 점? 아니면 현장 상황이?
둘 다요.
둘 다.
그러니까 피디님도 그동안 뭐, 어, 이 년 넘게 하시면서 이렇게 좀 노하우가 쌓이셨을 거고, 그다음에 그 처음에 갔을 때 이제 그 비대면 라이브 현장이 이제 막 코로나부터 코로나랑 맞물려서 시작되기 때문에 시작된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어. 음. 네.
그- 그래서 그 초창기랑 지금이랑 또 달라진 점도 있을 텐데, 네, 어떤 점들이 있을까요?
음. 맞습니다. 네. 일단 저 개인적으로는 음, 처음에는 당연히 초보이고 걱정이 돼서 아까도 말했듯이 압박감이 굉장히 심해서 리허설도 지금 정말 무지하게 많이 해보고 테스트도 너무 과할 정도로 많이 했었어요.
네네. 네네. 음, 네. 음, <laughs> 예, 예, 예.
예, 집에서도 테스트 해보고 현장 가서도 예, 형, 행사 시작 막 세 시간 전에 가갖고 미리 세팅 다 해놓고 세-, 테스트를 너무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조금 안정이 돼서 예, 이제는 뭐 한 시간 전에 가더라도 빨리빨리 세팅이 되면은 테스트를 네, 한 번씩만 해도 네, 또 이제 쌓여 있으니까 노하우가 쌓여서 이제 리허설이나 예, 네, 테스트하는 시간이 좀 줄었고 압박감도 조금은 많이 줄었습니다.
그쵸, 그쵸. 네. 음, 네. 음, 네네. 음, 아, 예. 네네. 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노하우가 쌓이셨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음, 네.
네, 그 현장에서는 음, 이제 아무래도 그 처음 시작했을 때 당시는 이 비대면 상황이었고 코로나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익숙하지가 않았을 거예요.
음. 아, 맞아요.
예, 유튜브로 뭔가를 생중계한다고 하는 거, 그리고 어, 뭐 유튜버들의 방송들만 봤지 우리들의 행사를 이렇게 직접 생중계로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반신반의 하셨었고 그거의 중요성도 잘 몰랐었죠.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 음. 네.
근데 이제 이분들이 한 번씩 해보고 하니까 워낙 편한 거죠. 이제 이거에 대해서 누가 그 행사에 대해서 알고 싶다거나 물어봤을 때도 그걸 보면 되니까, 예, 이미 유튜브에 기록이 다 남아있고 그 현장 상황이 그대로 전해져 있기 때문에 또 이제 오히려 본인들도 그 출연하시는 분들이나 패널 분들이나 출연하시는 분들도 더 연습도 많이 하시고 더 조심스러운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네. 네, 그쵸. 예. 음. 네. 아. 이게 이제 그냥 예전에는 대면이어서 실수하더라도 그냥 넘어갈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어떻게든 기록으로 남다 보니까 어, 그래서 오시는 분들도 좀 더, 아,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 편집도 안 되고. 네. 부담을 더 많이 가지시고 본인들도 더 연습을 많이 더 하시고 더 긴장을 많이 하시고, 네, 더 준비를 많이 해서 라이브에 임하시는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네.
음. 확실히 그런 그 현장 상황들이 이제 이 라이브 중계가 생기면서부터 예전에는 라이브 중계는 정말 큰 방송국에서만 저희가 봤었잖아요.
음. 그렇죠. 네, 맞아요. 네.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일반적으로 이 라이브 중계가 보편화가 되면서부터 그런 거에 관한 인식이라든지 굉장히 예, 넓어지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네.
그래서 지금 그 보시는 분들도 어, 라이브 중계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피디님을 모신 이유가 우리가 이제 영상이라든지 다른 작업에서 조금 더 나갈 수 있는 분야가 이 분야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요.
네.
그럼 피디님이 현장에 가기 전에 피디님이 그 해야 하는 일들, 하시는 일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음, 일단 가기 전에는 당연히, 네, 머릿속으로 다 시뮬레이션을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어, 이 되도록이면 당연하겠지만 현장 방문을 전날이든 며칠 전에든 꼭 하셔야 됩니다.
음. 네.
예, 현장 방문을 하셔서 당연히 동선도 보시고, 어, 그리고 카메라 위치나 그다음에 그 현장 그 행사 진행 상황에 맞게 어떻게 카메라를 좀 잡아야 되는 거고, 네, 이제 그런 부분도 당연히 봐야 되고요.
아, 예. 음. 음.
그리고 장비 같은 경우도 어, 물론 기본 구비한 장비가 있지만 여분의 장비도 당연히 준비를 하셔야 될 거예요.
음. 네.
네, 이게 아무래도 준비가 철저히 돼 있고 내가 아무리 완벽하게 준비가 돼 있다 그래도 갑자기 잘 되던 게 이상하게 그날따라 안 될 수도 있고, 네, 이- 희한하게 또 그런 경우들이 생기는 경우가 없을 것 같지만 정말 있습니다.
그쵸. 아, 예, 맞아요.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예.
예, 그래서 꼭 머릿속으로도 항상 어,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행사 과정을 라이브 하는 거를 머릿속으로 다 그려놓지만 이거에 안 됐을 때 plan B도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음. 네네.
예. 어, 만약에 이게 안 됐을 때는 바로 대처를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되나 그런 것까지도 미리 다 염두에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음.
네.
그리고 제가 보니까 현장에서 그냥 이렇게 방송만 하는 게 아니라 미리 소스들을 좀 받아서 뿌려주는 것도 하시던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미리 좀 준비할 점들은 또 없을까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어, 그 현장 이제 그 행사의 성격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가 있는데, 당연히 저 같은 경우는 이 우리 이제 라이브지만 그대로 라이브가 중계 나가지만 직접 자막 부분도 있고요.
네네. 음, 네.
또 배경 음악도 있고요. 어, 그리고 직접 현장에서도 카메라가 여러 대를 번갈아 가면서 우리가 화면 이제 교체를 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그냥 직접 편집을 바로바로 하신다고 보시면 또 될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
어떻게 보면.
음.
예.
바로 현장 실시간 편집이기 때문에 그, 예, 네, 아, 네네.
네. 네, 그렇죠. 실시간 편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우리가 스위처로 조정을 할 때 카메라를, 아, 이 상황에서는 이 카메라보다는 저 카메라가 낫겠다 하는 이제 그런 판단들, 네, 그런 거를 좀 준비를 많이 하셔야 될 것 같고, 어쨌든, 음, 머릿속으로 굉장히 시뮬레이션을 좀 많이 돌려봐야 되지 않을까.
음, 네, 네, 아, 네, 네, 음,
예, 행사 상황에 대해서. 그리고 꼭 그 당일날, 예, 무리하게 이제 그 주최 측에서 뭐 요구하는 부분이 있으면 뭐 그런 것도, 예, 받아주면 좋은데, 하여튼 이제 이 당일에서 좀 바뀌는 상황들이 많이 있어요.
<laughs> 네네. 아, 그래요?
네.
어, 그러면은 당일에서 바뀌는 상황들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이해하기로는 일단은 그 순조로운 행사 진행이 가장 먼저기 때문에 그 틀 안에서 충분히 가능한 것들은 바꿔주지만 아닌 것들은 좀 단호하더라도 이야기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얘기를 할 때는 그래서 충분히 행사 전에 그 담당자 분하고 충분히 소통을 하셔야 돼요.
네. 음, 네.
예. 그래서 이게 이렇게 그 거기가 원하는 그 순서, 거기가 원하는 이 행사에 대한 얘기를 사소한 것까지 정말 우리가 어 뭐 어련히 알아서 당연히 이렇게 하겠지가 아니라 일일이 다 물어보고 다 체크를 해야 나중에 혹시 당일날 이분이 뭐 다르게 바꾼다 하더라도 아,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요거는 좀 무리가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네. 아, 예. 음, 네네. 네네. 아, 예.
그래서 충분히 이 현장 담당자하고 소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당일날 소통하라는 게 아니라 미팅을, 예, 여러 차례 좀, 네, 하셔야 됩니다.
그 전에, 그 전에 미팅들을 여러 차례 해서, 아, 그러면은 그 현장에 가서 이제 피디님이 아까 말씀하셨을 때 뭐 세 시간 전에도 갈 때도 있고 뭐 한 시간 전에도 갈 때도 있는데 현장에 갔을 때 이제 가장 먼저 하는 행동들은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네. 음. 현장에 가서 가장 먼저 하는 행동들은 이제 당연히 그 리허설을 현장에서 당일날 하잖아요.
음, 예.
리허설 할 때도 카메라 워크 이제 할 때도 보면은 이제 카메라를 미리 저희가 좀 앵글을 확인하고, 네, 그리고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될 거는 인터넷 선이 잘 연결이 되어 있을까?
예. 아,
네, 테스트를 꼭 해야 됩니다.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전날에도 물론 테스트를 하지만 인터넷이 안 되면은 당연히 아무것도 안 되는 거잖아요.
예, 예. 그쵸.
가장 중요한 겁니다.
맞아요.
예, 인터넷 연결선이 잘 되는지 테스트를 꼭 해보시고 속도가 잘 나오는지, 네, 테스트를 먼저 하셔야 될 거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음, 네. 아, 그래서 먼저 가서 자리를 잡고 세팅을 하고 앵글이라든지 현장의 전반적인 상황을 리허설 할 때 다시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보고 그 다음에 현장에 있는 그런 라인이라든지 그런 것들 정확하게 확인하고 정리를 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현장 가서 어, 가장 먼저 이루어지는 행동이란 말씀이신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음. 그렇다면 그 피디님 현장에서 이제 보통 라이브 중계 같은 거 할 때 이제 보면은 실은 다 case by case긴 한데 엄청 큰 현장도 있고 작은 현장도 있는데 주로 이제 피디님이 가시는 현장에서 갔을 때 뭐 스태프들의 구성은 어떻게 되고 또 각 스태프들이 좀 하는 일들은 어떻게 될까요?
네, 그렇죠. 네, 음, 네. 그래서 주로 카메라를 보통 어, 뭐 작은 행사든 큰 행사든 보통 한 대 갖고는 좀 안 되고요. 네, 최소 두 대, 세 대, 뭐 네 대까지도 가기도 하니까 당연히 이제 카메라를 움직일 수 있는 우리 카메라 스태프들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음, 네. 네. 아, 예. 음, 네네.
네, 그리고 이제 그 현장에서 현장음을 네, 송출할 수 있는 네, 이제 음향 담당 네, 스태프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어, 라인 부분이나 장비들을 좀 같이 옮기고 할 수 있는 또 이제 보조 스태프들도 필요할 거고요.
음, 네네. 네. 음,
근데 현장 상황에 따라서 보통 한 두 명에서 세 명, 많으면 뭐 네 명까지도 네, 그렇게 스태프들이 활동을 하고 있죠.
네. 두 명에서 세 명 정도? 예.
네.
음, 그럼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뭐 기본적으로 피디님이 전부 다 이제 컨트롤을 하고 예, 매니지먼트 하지만 이제 중계 카메라들, 체크한 중계 카메라들, 그 다음에 어, 써주는 이제 음향이라든지 사운드적인 부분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실은 어, 제가 이렇게 항상 가보더라도 어, 제가 생각하는 짐이 가장 많은 팀이 이제 조명팀으로 알고 있는데 조명팀 못지않게 짐이 좀 많아요.
음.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음. 네, 맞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걸 또 서포트 해주는 예, 보조하시는 분들, 네네,
네. 네. 어쨌든 기본 우리가 그냥 뭐 일반 촬영은 뭐 카메라 마이크 삼각대가 있지만 이제 현장은 카메라 마이크 삼각대 외에 또 이제 방송 송출 장비가 있잖아요.
네네, 그쵸.
네, 그래서 송출 장비가 있어서 훨씬 더 짐이 많다고 보셔야 돼요. 라인도 많고 선도 많고.
음, 네, 라인도 많고 선도 많고 가장 기억에 남았던 그런 행사라든지 중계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있었나요?
네. 음, 네.
좋은 쪽이든 나쁜 쪽이든?
음. 일단은 그 이 비보잉 공연이었어요.
아, 예,
예, 이 전국에서 유명한 예, 비보이들이 이 시흥에 와서 그 본인들의 기량을 펼치는 예, 이제 대회였죠.
예. 음, 네네.
예, 그런 비보이 대회였는데 비보이에는 저는 어, 좀 관심이 별로 없어서 일단 그 현장을 중계를 하게 됐는데, 그래서 그냥 그래도 보기에 화려하잖아요.
<laughs> 예. 네네.
그래서 막 이게 돌아가고 이 댄서들의 모습을 좀 가까이 잡고 싶다.
아, 그쵸. 네네. 네. 예.
그래서 카메라를 이제 막 당겨서 잡고 뭐 이렇게 잡아서 했었는데 거기 실시간이다 보니 그 팬분들이 댓글로 전체 화면으로 보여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예. 음.
이 비보잉들의 움직임이 이 한 사람의 움직임이 아니라 그 옆에서 같이 배틀을 하는 움직임들, 그렇기 때문에 욕을 하더라고.
그쵸, 그쵸. 그쵸. 네. 네. 맞아요. 아, 예, 맞아요. 네. 네.
왜 얘만 잡냐?
네. <laughs> 맞아요.
왜 한 사람만 가까이 잡냐?
<laughs> 맞습니다.
제발 전체만 잡아라서, 아, 비보이는 또 다르구나.
맞습니다. 예. 네네. 맞, 맞아요.
그거를 또 제가 미리 알지를 못해서 그 다음부터는 그냥 아예 그냥 풀샷으로만 송출을 했었습니다.
맞아요. 아, 네. 네네.
네, 기억에 남네요.
음.
그게 가장.
어, 그러니까요.
네.
저도 말씀하시니까 그 생각 중에 그 축구 중계 화면 볼 때도 갑자기 막 볼이 갔는데 막 생뚱맞은 데를 잡거나 뭐 이럴 때는 어?
음. 네. 네네. 네. 맞아요.
저 뭐 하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약간 그래서 어느 현장이든 가면은 그 현장에 대한 이제 사전 지식이 좀 있으면은 그거에 따라서 그 어차피 세팅은 똑같겠지만 그거에 따라서 어떻게 그 중간중간에 운영을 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조금씩 달라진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쵸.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네.
미리 공부를 다 좀 하시고, 네, 관심 분야가 아니더라도, 네, 그리고 또 이제 비슷한 것들이 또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같이 좀 검색하셔갖고 찾아보시고, 어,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정말 라이브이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네, 돌이킬 수가 없잖아요.
네. 네네. 음. 네네.
한 번의 실수를. 그래서 정말 하나의 실수도 용납할 수가 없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긴장을 많이 해야 되는, 네, 그런 직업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네, 그런 상황이죠.
음, 그렇습니다. 네.
네.
라이브는 특히나 네, 많은 시뮬레이션과 피디님 오늘 계속 말씀하셨던 <laughs> 많은 시뮬레이션과 <laughs> 준비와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그 plan B, plan C, 뭐 A, B, C 다 생각을 해 놓으셔야 돼요.
네. 아, 예. 예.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피디님 그 현장에 투입되어서 그 시작할 사람들한테 그 한마디를 해주신다면은, 네, 우리 이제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이나 보시는 분들이 현장에 이제 나갔을 때 거의 이제 초보이신 분들이어서 아직 현장 경험이 없는 분들이어서 이러한 그 지금 피디님이 하시는, 어, 말씀들이 굉장히, 어, 도움이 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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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피디님 입장에서 뭐 내가 다시 초, 초보로 돌아갔을 때, 어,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거다라는 얘기라든지, 네, 한 말씀을 해주신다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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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일단 라이브 중계를 하고자 하는, 예, 초보분들이시라면, 음, 좀 굉장히 지나칠 정도로 좀 꼼꼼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예, 굉장히 준비할 게 많고 생각할 게 많고 또 이 돌발 상황에서 또 대처할 수 있는, 네, 그런 뭐 센스, 임기응변 능력이 좀 가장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어, 그게 혹시 부족하더라도요, 계속 머릿속으로, 네, 생각을 해보고 또 생각을 해보고, 네, 돌발 상황이 발생이 됐을 때, 네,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어, 능력, 네, 그런 생각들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대신에 네, 어, 이 현장 이제 중계가 끝나면 후 편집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굉장히 홀가분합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네, 굉장히 보람이 있고 어차피 한번 했으면 끝이기 때문에 예, 대신 실수를 안 하고 완벽하게 했을 때는 굉장한 희열을 느끼고 네, 재밌는 직업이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 잘 네, 하시기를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네.
네. 각 그 파트마다 그리고 또, 어, 각 분야마다 서로의 이렇게 장단점이 있습니다.
음. 네.
오늘은 그 현장 라이브 중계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그 용기획의 대표님이신 그 우리 김덕용, 어, 피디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해봤는데, 라이브 중계 역시, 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많은 준비와 그런 것들을 갖춰서 뭔가 딱딱딱딱 맞아 들어갔을 때 굉장히 짜릿한 희열을 느낄 수 있는 분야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피디님 오늘 나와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네. 맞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어, 시간에 또 다른, 어, 파트의, 어, 분들을 모시고 현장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